깎여 나가는 부분이니까 옆구리만 조금만 더 내려오면.
이게 그리고 이 이 포 때문에 얘가
응?
가죽 가죽 모양으로 딱.
거기에
네.
아휴, 그게 지금 구한다고 구했는데 그, 그 어쩔 수 없어. 내가 굽게. 응?
갈면 이게 없어지나?
이거 만드는 게 나 제일 걱정스럽거든. 아, 머리를 써서 자꾸 요령이 생기고 그러구나. 아, 그래, 중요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잘 나왔어. 빼도 되겠어. 이야, 와, 잘 나왔어. 옆구리만 살만 조금 있으면 옆구리, 그러니까 이거 좀 넓게 잘라야지. 아, 이제 됐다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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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지금? 지금 한번 형 여기 터, 터 잡아놨으니까 가서 잘라갖고 올까 가서?